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습니다. 애굽 땅에서 죽었으면 좋겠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그들을 설득해 보지만 그들까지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언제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들을 행하였지만 언제까지 나를 안 믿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너로 하여금 그들보다 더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할 것이다. 악의적인 비난과 원망이 반복되면 하나님도 화가 나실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어서 광야에서 죽이시려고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40일 동안 탐지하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잖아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탐지하여 오라고 하셨을까요? 정말 모든 것을 미리 다 아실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탐지하고 오라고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탐지하라고 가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런 내용을 더욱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 신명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1장입니다. 30장 정도 넘기시면 신명기가 나오거든요. 구약 260쪽일 거예요. 신명기 1장 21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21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것을 정탐하고. 아멘. 이 신명기는요, 모세가 있었던 일들 다 회상하면서 쓴 마지막 율법 교육이에요. 근데 여기에 보면 어떻게 서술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올라가라고 한 거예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졸는 거예요.
모세에게 또 조른 거예요. 먼저 사람을 보내서 정탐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그냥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하셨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냥 순종하면 역사가 이루어져요. 근데요, 어쭙지 않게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자기들이 판단해갖고 한 행동들이요, 오히려 뭐가 됐죠? 독이 된 거예요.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그 정탐하면서요, 거인들을 봐버렸거든요. 그러면 사기가 다 꺾인 거예요. 우리는요, 때때로 하나님 앞에 떼를 써요. 하나님께서 필요 없다고 하는데, 원하시지 않는 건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그걸 해야 된다고 떼를 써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그걸 가질 필요가 전혀 없어. 근데 계속해서 달라고 그래. 그리고 나서 그거 얻은 것 그것 때문에 나중에 믿음 떨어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많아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화가 나셨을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그 땅을 올라가서 차지하러 가셨는데 이스라엘이 우겨가지고 우겨가지고 그 땅을 정탐해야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이겨먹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정탐하고 나서 한다는 소리가요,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거기는 신장이 거대한 거인들이 사니까 어째서 여호와가 우리를 인도해내서 이 땅에 죽게 하냐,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요, 불순종할 수도 있죠. 근데요, 반복적으로 불순종하고 그렇게 해서 잘못된 것을 모두 다 하나님 탓으로 다 돌려버리면 하나님도 진노하시는 거예요. 정말 전염병으로 쓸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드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정한 재판관이기 때문입니다. 재판관에게 제일 중요한 건요, 공정하게 판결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의 죄에 대한 진노를 막아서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여기서는 본문에서 누구죠? 모세예요. 모세는 오늘 자신의 목숨을 걸고요, 하나님 앞을 막아서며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요. 이게 중보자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모습이요, 누구의 모습과 같을까요? 누구를 예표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님은 중보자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궁극적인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지으셨던 장막은요, 어떤 장막이죠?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에요. 우리 히브리서 8장 5절 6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과 어둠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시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여기서 말씀하신 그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사실 우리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과 많이 다를까요? 별로 다르지 않아요. 우리 이성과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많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계속해서 달라고 떼를 쓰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기하다시피 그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그래 놓고 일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만 탓해. 그때 하나님은 정말 화가 나시죠. 우리도 법대로 심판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죄를 용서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의 능력이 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탓하며 범죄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중보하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더욱 깊이 바라보시고 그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다시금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순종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끝까지 하나님께 우겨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탓하고 비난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과 그들에게 진노를 내리려 하시는 하나님 앞을 막아서는 중보자 모세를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저희들과 이런 저희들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주님, 저희들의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 순종의 길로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